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법인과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목동아빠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공항 고도 제한이 목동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언론 기사를 보면 목동에 관련된 부정적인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기사 제목을 보시면 고도 제한이 묶인다고 비상 걸린 목동 재건축, 굉장히 자극적인 그런 기사입니다. 상세 내역을 보시면 국제민간항공기구 ICAO의 고도 제한 기준이 개편에 따라서 서울 서남권 재건축 재개발 사업장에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합니다. 새로운 규제 지역으로 묶이게 된 양천구 목동 신시가지는 재건축이 전면 중단될 것이라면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반면에 높이 규제 완화라는 강서구는 환영의 목소리를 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ICAO의 공항 주변 건축물 높이 관련 국제 기준 개정안이 다음 달 4일날 발효가 되고, 일률적으로 적용되던 장애물 제한 표면을 장애물 금지 표면과 장애물 평가 표면으로 이원화하는 게 핵심이라고 하는데요. 엄격한 규제가 적용되는 금지 표면만 살펴보면 기존 제한 구역보다 많이 쪼그라들지만 평가 표면까지 감안하면 전체 높이 규제 구역은 넓어지는 셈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ICAO가 이런 고도 제한 기준 개편을 왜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동안의 공항 주변 건축물 높이 규제는 70년 동안의 규제였는데요. 그래서 공항 주변에 있는 그런 곳들은 많은 재산권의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70년 동안 항공 기술이 굉장히 발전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공항 근처에 있다라는 이유만으로 재산권의 피해를 받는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고도 제한 기준을 개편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엄격한 높이 규제가 적용되던 위험 지역은 예전보다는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즉 예전보다 규제가 약해지는 건데요. 하지만 예전과는 다르게 평가 표면이라는 게 생겨서 전체 구역은 더 넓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건데요. 목동 단지들이 새로운 기준에는 평가 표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규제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인데요. 내용을 자세하게 보시면 김포공항 반경 11에서 13km에 해당되는 지역이 수평 표면으로 분류돼서 45m, 90m의 고도 제한이 적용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목동 재건축은 현재 49층까지 재건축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49층이 높이가 180m 정도 되기 때문에 이 규제가 현실화되면 목동 재건축은 사실상 좌초될 수밖에 없다는 평가가 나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ICAO는 평가 표면의 경우 공항 특성과 항공학적 검토에 따라 대상지를 조정하거나 고도 제한을 완화할 수 있도록 했다. 즉 공항의 최인접 지역인 금지 표면은 그 높이 규제를 무조건 따라야 되는 거지만 목동이 포함되어 있는 평가 표면은 회원국이 임의로 조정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내용을 정리하자면, 즉 ICAO에서 항공 기술이 발달함에 따라서 고도 제한을 받던 그런 지역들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이 개정안을 마련하게 되었는데, 각 공항마다 사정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반경 11km, 13km까지 범위를 넓혀서 금지 구역이 아닌 지역들은 그냥 국가별로 재량권을 준다, 뭐 이런 의미이거든요. 그래서 상식적으로 보면 지금 국가에서 그 공항 주변의 상황에 맞게끔 이미 높이 규제를 하고 있는데, 지금보다 더 강화된 규제를 정부에서 할 리가 없잖아요. 이미 목동에는 하이페리온이라는 69층짜리 아파트도 있고요. 인근의 트라펠리스나 하이페리온 같은 주상복합도 거의 50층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목동 KT 부지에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래미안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48층 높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48층, 9층, 뭐 69층 허가가 났다라는 의미는 김포공항 항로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 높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49층이 김포공항 항로에 영향을 미치는 높이였다라면 이미 이 건물들은 이렇게 높이 지을 수가 없는 겁니다. 다른 신문 기사를 보시면 목동 재건축 고도 제한 규제에 흔들흔들 오세훈은 영향 없을 것, 이런 기사가 있는데요. 상세 내역을 보시면 오세훈 서울시장은 목동 6단지를 찾아서 ICAO 규정이 현재 우려와 같이 적용돼도 정비사업이 진행 중인 단지에는 영향이 없을 거라고 강조했다라고 하는데요. 혹시 불리하게 적용되더라도 처리 기한제 도입 등을 통해서 최대한 기간을 당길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처리 기한제는 정비사업의 단계별 처리 기한을 구체적으로 정해 인허가 관청의 업무 지연을 막는 제도라고 하는데요. 오세훈 시장이 말한 의도는 지금보다 높이 규제를 완화하면 완화했지 더 강력하게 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혹 그렇게 되더라도 목동 단지는 전혀 상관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2030년 이내에 목동의 대부분 단지들이 건축 심의 등을 통해서 높이 규제에 대한 것들을 다 통과를 할 텐데, 이렇게 건축 심의가 통과돼서 진행이 되는 그런 곳들을 다시 25층으로 지어라 이렇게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즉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이것은 그냥 큰 기우에 불과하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또한 말도 안 되는 확률로 목동이 높이 제한 규제를 받더라도 현재 목동의 사업성에 크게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높이 규제를 하더라도 용적률은 동일하기 때문에 전체 세대수에는 큰 영향이 없습니다. 높이 규제로 손해보는 것들은 원래는 49층까지 지을 수 있는데 올림픽파크 포레온처럼 35층으로 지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약간 아파트를 빽빽하게 지어야 되기 때문에 좀 답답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35층으로 지었을 때, 49층으로 지었을 때 집값 차이는 5% 미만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더라도 미래의 목동 집값에 5% 정도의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가능성조차도 굉장히 미비한 가능성이기 때문에 사실 그 영향은 0%에 수렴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목동의 높이 규제에 대한 기사들은 왜 이렇게 많이 쏟아져 나올까요? 그 이유는 바로 언론의 특성에 있습니다. 언론이라는 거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매체이기도 하지만 광고료에 의지해서 운영되는 그런 곳들이거든요. 즉 사람들에게 이목을 끌고 관심 있는 기사를 많이 올리고 트래픽을 유도할수록 광고비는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자극적인 기사를 뽑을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쉽게 얘기를 들자면 전국에 있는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목동 재건축이 순조롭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과연 몇 퍼센트나 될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목동 소유자나 목동 소유자의 가족분 이런 분들을 다 합해도 5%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렇게 관련이 있는 5%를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목동 재건축이 잘 되기를 절대로 바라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경쟁 지역에 있는 그런 거주하는 분들이 옆에 있는 지역이 잘 되는 걸 더 바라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정적인 기사를 내야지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도 이런 기사가 쏟아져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저는 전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우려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만들게 된 건데 제 생각에는 이런 불안감이 오히려 목동 재건축 속도를 빠르게 진행시킬 수 있는 그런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21년 기사인데요. 압구정 4구역도 실거주 2년 의무 피했다. 압구정 첫 재건축 조합 설립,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압구정 4구역이 처음으로 재건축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다라는 기사입니다. 압구정 4구역은 2017년도에 이미 추진위가 설립이 되었는데요. 3년 만에 조합이 설립되는 거라고 합니다. 목동 6단지가 불과 몇 개월 만에 추진위에서 조합 단계로 가는데 압구정동은 3년이 걸렸잖아요. 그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임대아파트를 받아들이고 용적률을 높여서 부담 없이 재건축을 하자 이러는 분들도 있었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1대1 재건축을 해서 임대아파트 짓지 말고 고급화로 가자 이런 의견이 팽팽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단계가 아예 진행이 스탑이 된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속도가 느린 압구정 재건축의 속도를 빠르게 하는 그런 터닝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정부가 6.17 대책을 통해서 투기 과열지구 내 재건축 아파트 조합원이 2년 실거주를 해야지만 아파트 입주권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발표를 한 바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즉 그 전에 실거주를 하지 않고 투자로 사놓으셨던 분들이 조합원 입주권을 받을 수 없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의견 대립으로 인해서 재건축 진행이 되지 않았던 압구정 구역들이 조합원 실거주 의무를 피하기 위해서 법 시행 전에 빠르게 조합 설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즉 재건축 재개발 사업장에서 어떤 기한이 있는 일몰제 같은 경우는 굉장한 호재로 바뀔 수 있습니다. 즉 몇 년 안에 조합 설립을 하지 않으면 정비구역을 취소시킨다, 이런 일몰제가 나오면 조합 설립이 안 되는 곳들도 바로 몇 달 안에 조합이 설립이 되거든요. 즉 목동 같은 경우도 사실 높이 규제를 받을 가능성이 없거든요. 하지만 그 0.1%의 가능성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높이 규제 가능성이 있을 수 있는 2030년 이내에 사업시행 인가를 통과하게 되면 이런 규제 가능성이 아예 0%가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단지들은 단합을 해서 2030년 이내에 사업시행 인가를 통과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목동 같은 경우도 압구정의 선례와 마찬가지로 빠른 속도로 재건축을 진행하게 되는 그런 치트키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이 목동의 위기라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목동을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부동산 투자법인과 더불어 서울, 경기, 인천 부동산 매도 매수를 진행하는 공인중개사 사무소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매도 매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 확인하시면 자세하게 상담 안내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목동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